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계엄이 선포된 지 두 달하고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만약 계엄이 국회에서 해제되지 않았더라면 지금 우리는 어떤 세상에 살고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사라졌을 것이고 그중 상당수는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에 한 번은 당시 국회로 달려가 해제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준 시민들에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동시에 자신의 채널로 그 시민들에게 국회로 와달라고 요청했던 이재명 대표의 판단 역시 매우 높이 평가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평가를 언론들은 굳이 안 해주죠. 부당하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겸손은
힘들다 안귀령입니다.
가끔 그때 생각합니까?
가끔이요. 자주 하는 것 같은데요. 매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뉴스를 다루다 보니까 계속 여기저기 이름과 여론조사것이 등장하다 보니까 일부러 생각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주 떠오릅니다. 자주. 그때 상황을 되짚어보게 되고 복귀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점점 더 많은 진실이 드러날수록 그날 그 시간에 계엄이 해제됐던 건 하늘이 굽어 살핀 거예요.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하늘이 여러 사람의 결단, 그리고 수많은 행운, 산신령까지 더해가지고, 예. 예수님, 부처님, 또 뭐 있나요? 기타, <laughs> 기타 지리산 산신령까지 다 보태서 총체적으로 결합돼서 가능했던 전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구나, 이런 생각하거든요. 그날 오후 열 시 반이 아니라 토요일 오후 열 시 반이었다. 그러면 자기 지역구로 뿔뿔이 흩어진 의원들이 그때 어떻게 다 모입니까? 일요일 날 했어도 마찬가지고 평일도 오후 열 시 반이 아니라 새벽 네 시에 했으면은 성공했어요. 지금 되돌아보면. 다음날 본회의가 있어서 서울로 대부분 상경해 있었고 오후 열 시 반이면 모임도 파했을 것이고, 그리고 길도 막히지 않아서 빨리 올 수 있었고, 하필 그날 그 시간대야말로 계엄을 저지하기에 최적의 시간이었어요. 그것도 우연이죠. 그리고 또 백만 번, 천만 번 칭찬해도 감사해도 모자랄 그 시간에 국회로 달려온 수많은 시민들. 그분들 없는 상태로 군인들 도착했으면 그냥 진입했습니다. 아무런 갈등 없이. 계엄령 하에 특임대들이 들어가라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시민들을 만난 거 아닙니까? 안귀령 만난 거 아니에요? <laughs> 안귀령 같은 사람들이 막 소리 지르고 앞에서 총 들고 총 붙들고 막 몇 살 잡고 몸으로 맞고 하니까 그분들이 당연히 갈등했겠죠. 그런 훈-, 상황에서 시민들을 제압하려고 훈련받은 군인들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시민들 중에 적지 않은 수가 이재명 대표 라이브 방송
네.
보고 달려왔거든요. 제가 나중에 찾아봤는데 그때 국회로 달려가면서 시민들에게 국회로 와달라고 라이브 생방을 한 의원은 이재명 대표가 유일했어요. 오늘 잠시 후에 나올 텐데 또 무슨 생각으로 그걸 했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계엄 이후에 어, 씨엔엔 같은 외신과는 인터뷰를 했는데 국내 언론과는 한 번도 인터뷰를 안 했거든요. 물어볼 게 많아요. <laughs> 근데 그 위기의 순간에 정말 다급했는데 죽느냐 사느냐의 상황인데 그런 판단을 했다는 자체가 저는 리더에게 꼭 필요한 위기 대처 능력, 리더가 최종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때 무슨 결정을 하느냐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그때 그 방송은 본인도 살렸지만 우리 모두를 살린 중요한 결정 중에 하나예요. 왜 이걸 인정을 안 해주냐 몰라. 언론에서.
저도 외신들과 인터뷰를 했는데 그 해외 특파원들이, 해외 기자들이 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 자기들이 보기에는 딱 두 장면이 가장 인상적. 하나는 안귀령. <laughs> 저, 저 사람 뭔데 지금 계엄군에 <laughs> 총을 들고 저렇게 하나. 그래서 전 세계 언론하고 인터뷰하셨잖아요. 또 하나는 야당의 대표가 달려가면서 생방을 했다. 그걸 다 봤어요. 우리 언론만 이걸 다루지 않아요. 왜 의도적으로 언론들이 이 대목을 외면하는지 모르겠어요. 이준석 의원이 그 국회 앞에서 경찰한테 항의하고 그거 계속 반복해서 보여주잖아요. 여러 매체에서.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칭송하고 불러서 인터뷰하고 이준석 의원은 결국 답을 넘어가지도 않았어요. 그때. 영상 우리 있어요? 그거 먼저 한번 봅시다.
다음 넘어가는 거 어때? 시끄러 임마 하잖아요. 안 넘어갔어요, 결국은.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로 변명을 했는데 국회의원이 안 넘어갔잖아요. 그때 현장에 없었어요. 이재명 대표 영상 잠깐 봅시다. 그때 우리 준비된 거 있으면은. 자,
국회로 와 주십시오.
저기 잘 들어보시면 저도 처음에 몰랐는데
국민 여러분께서 나서 주셔야 합니다.
옆에서 코를 훌쩍훌쩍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 나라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입니다.
<laughs> 훌쩍훌쩍 울고 있어요. 운전하던 부인이었던 것 같아요. 이것 제가 물어봐야 되는데. 그리고 그 국회로 들어가는 과정 전체를 라이브로 찍거든요. 담 넘어가는 장면. 저, 저 장면이 외신에 엄청 많이 반복해서 보도됐거든요.
네.
야당 대표가 담을 넘어갔다.
담을 넘었는데 이거는 또 지났으니까 할 수 있는 이야기긴 한데 담을 또 너무 사뿐하게 넘었다고.
<laughs> 그렇게 담 넘는 연습한 거 아니야, 평소에? 그래서 어디론가 가서 그리고 이제 앉는 장면까지. 근데 저 국회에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뭘 조작을 잘못했는데 소리가 안 나요.
네.
<laughs> 쭉 보게 되는데 <clears throat> 시간이 꽤 길게 이어지죠. 그 과정 전체가.
네.
어.
예, 그러니까 이제 또 그 해외에서 주목을 했던 게 한국에서의 사실 과거 독재화 시도와 비교를 해봤을 때 달라진 건 이렇게 시민들이 전국적으로 관심을 모으고 힘을 보탤 수 있었던 건 매체의 변화, 특히 유튜브 라이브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 유튜브 라이브를 했던 유일한 정치인이었고 그 야당 대표였고 그리고 야당 힘을 모아서 계엄을 해제했다. 순식간에. 이게 얼마나 큰 뉴스입니까? 이걸 왜 안 다뤄주냐고. 저희도 특정 정치인 이렇게 칭송하고 이러는 거 그거 간지러워서 안 하는데 이제 한참 지났잖아요. 두 달, 거의 두 달 반이 지났잖아요. 그럼 객관적으로 되돌아볼 수 있잖아.
그러면 저도 이야기하고 싶은데 저 라이브 말미에 보면 그 이재명 대표가 본인 의원실이 아니라 한준호 최고위원 그 의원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본회의장으로 진입하기까지 수많은 이제 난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여러 이제 전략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국내 언론이 조명해주지 않습니다.
한, 사, 한 번도 이렇게 조명하지 않았어요. 저희도 이제야 하긴 하는데 이거 이렇게까지 무시할 내용인가? 이거는 이재명 대표가 아니었으면 백만 번 보도됐어요. 백만 번. 국내 모든 언론에 의해서 그때 그 중요한 결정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라서 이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 부당하잖아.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길게 해보려고 하고, 이재명 대표 오늘 저희가
그건 일 년 전 살해 시도가 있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였죠. 이재명 대표가 따지고 보면 최근 한 일 년, 일 년 반 사이에 세 번 죽을 뻔했어요. 한 번은 사법적으로 사법살인을, 사법살인을 당할 뻔했고, 구속영장 청구돼서 수감, 영장 실질심사 받고 나온 거 아니에요. 그때 걸어 나왔지 않습니까? 그때 한번 갈 뻔했고요. 그때 심지어는 민주당 의원들이 찬성해가지고 삼십여 명 이상이 갈 뻔했죠. 단식하다가 그때 한번 갈 뻔했고, 그리고 칼에 찔려서 물리적으로 살해당할 뻔했죠.
네.
그리고 이때 계엄 해제 안 했으면 <laughs> 이재명 대표도 갔어요.
같이, <laughs> 같이 백령도로.
<laughs> 백령도 전에 갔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래서 다른 곳에서 이야기를 전혀 안 해서 제가 오늘 굳이 좀 길게 짚어뒀고, 어, 어제 이재명 대표가 국회에서 교섭단체 연설을 해서, 대표 연설을 해서 오늘 어렵게 어렵게 섭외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잠시 후에 만날 텐데, 교섭단체 대표 연설 인사말이 인상적입니다. 그래서 인사말은 통으로 한번 보죠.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유례없는 위기, 역사적 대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식민지에서 해방돼 유일하게 산업화와 민주화에 성공한 나라, 세계 십 위의 경제력, 세계 오 위 군사력을 자랑하며 K컬처로 세계 문화를 선도하던 문화 강국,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서 하늘이 놀라고 땅이 진동할 대통령의 친위 군사 쿠데타가 현실이 됐습니다. 국민과 국회에 의해서 주동 세력은 제압됐지만 내란 잔당들의 폭동과 저항이 두 달 넘게 계속되며 대한민국의 모든 성취가 일거에 물거품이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군의 정치적 중립보장, 헌정질서 파괴와 기본권 제한 금지라는 천구백팔십칠 년의 역사적 합의를 한 줌의 티끌로 만들고 있습니다. 외신의 아픈 지적처럼 계엄의 경제적 대가를 오천만 국민이 두고두고 할부로 갚게 됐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수없이 많은 동료들은 확신합니다. 비루한 사익과 권력을 쫓던 헌정 파괴 세력이 여전히 반란과 퇴행을 계속 중이지만 우리의 강한 민주주의는 이 어둠과 혼란을 걷어내고 더 밝은 미래와 더 활기찬 희망을 만들어낼 것으로 확신합니다. 어처구니 없는 친위 군사 쿠데타가 세계를 경악시켰지만 이제 그들은 대한민국 민주공화정의 회복력과 대한국민의 저력에 다시 놀라게 될 것입니다. 오천 년 한반도 역사에서 위기를 만든 것은 언제나 무책임하고 무능한 기득권들이었지만 그 위기를 이겨내고 새 길을 열어낸 것은 언제나 깨어있는 국민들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불의한 권력이 철수한 찰나의 광주에서 우리 모두가 꾸었던 꿈, 함께 사는 대동세상의 꿈은 이천십육 년 촛불혁명을 지나 이천이십사 년 빛의 혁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우금치 고개를 넘지 못한 동학 농민군의 꿈은 이천이십사 년 마침내 남태령을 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광장을 물들이는 오색 빛들의 외침은 우리를 다시 만날 새로운 세계, 더 나은 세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자, 홍보 좋습니다. 자, 그 뒤로 쭉, 어, 차기 정부 집권 플랜이라고 할까요? 예, 청사진도 제시를 하는데, 음, 어, 잠시 후 만나서 직접 물어보기로 하고, 근데 연설 도중에 국민의힘이 몇 번 방해를 합니다.
네.
어, 의원 소환제라는 거를 이제 제안을 하거든요. 국회의원도 소환해야 된다. 그럴 때, 어, 국민의힘 의석 쪽에서 여러 소리가 터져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어떻게 대처하는지 한번 보시죠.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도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한쪽에서는 박수를 치고 한쪽에서는 박정훈 의원이 아니라 박충권 의원입니다.
하지 마세요. 자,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 그냥 무슨 말씀하시는지 좀 들어주세요. 네, 마저 하십시오.
<laughs> 저기서 빵 터졌어요.
응?
<laughs> 마저 하십시오.
박충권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그래요. 네. 자, 이제 해도 되겠죠?
이거 자, 방해하지 않으면 더 빨리 할 거예요. 자, 그만합시다. 자, 내일 우리 여러분 대표 말씀할 때 우리 조용히 들어드릴게요. 자, 그런 게 좋겠죠? 음.
<laughs> 자, 그런 게 좋겠죠?
자, 자, 그렇게 할게요. 음, 그럽시다.
그, 그럽시다.
자, 이제 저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도 와서 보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이제 말씀드려도 되겠죠? 자, 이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저 뭐 한참 웃었어요.
네, 막상 지명을 받으니까 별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이재명 대표 좀 변했어요.
<laughs>
보니까 몇 번 죽을 받아 살아나서 그런지 사람이 참 다정해졌네. <laughs> 빵 터졌어요, 진짜. <laughs> 이거 그동안 이재명 대표 스타일하고 다른데? 이것도 제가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 오늘. 왜 이렇게 다정해졌냐고. <laughs> 그래도 되겠죠? <laughs> 저 장면도 재밌었습니다.
네, 그리고 주 사 일제와 관련된 이야기를 이제 할 때도 방해가 있었습니다.
아, 아 소리 지른 건 박, 박정원 의원이 맞, 맞네요.
국민의힘 우재준 의원이 이제 방해를
예.
여러 명이 소리를 질렀으니까 네.
예. 근데 박충권 의원더러 지명을 해서 얘기를 한 건, 박충권 의원이 지금 초선 아니에요?
지명을 네. 네, 비례대표 초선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얼굴을, 자리를 다 안다는 얘기예요. 보면. 윤석열, <laughs> 민주당 초선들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다 몰라요. 또
뭐 국회에 오지를 않았는데요, 뭐.
<laughs> 그렇게 오든 안 오든 파악해야 되는데 모른다 이거지. 그리고 또, 또 한 번 이런 소란이 있었죠. 몇 번 더 있었는데 그중에 또 이름 부르는 게 한 사람 더 있어요. 우재준 의원인가?
네, 대구 북구갑 초선입니다.
예. 우재준 의원도 이, 그 영상도 참 봅시다. 짧게.
첨단 기술 분야에서 장시간 노동, 노동 착취로 국제 경쟁력을 확보하겠다. 이런 말은 그 자체가 형용모순이다. 이 말씀 드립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 여러분.
<laughs> 저것도 사실 먹이는 건데.
자, 그리고 마저 얘기할 테니까 기다리세요. 그 시간 길어지잖아요.
음.
누구나 일할 수 있음을 전제로
아니, 이름을 부르는 영상이 있어요. 이름을. 이거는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우재준 의원을 특정해서 이름을 부르는 영상이 있거든요.
우재준, 네, 우재준 의원에게 잠깐만 기다려달라, 품격을 좀 지켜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그 영상 있으면 거기까지만 봅시다. 우재준 여러 번 시끌벅적 하는데 그중에 이름을 부르는 영상이 있어요. 준비됐어요? 자, 그 사이에 어, 계엄 관련 뉴스 몇 가지만 짚고 이재명 대표 빨리 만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으면 준비됐다고 얘기해 주세요. 넘어가요?
자, 그러면 이재명 대표 나왔을 때 들읍시다. 어쨌든 이름을 알더라 이거죠, 다.
뭐 제가 부연 설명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재준 의원에게 품격을 좀 지켜달라, 기다려달라라고 한 뒤에 사전에 배포된 연설문에 없던 노동시간 단축과 관련된 부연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음. 자, 방송사들 단독 하나씩만 짚어봅시, 짚고 넘어갑시다.
네.
계엄 관련 중에 우선 제이티비씨가 대통령의 문을 부숴서 끄집어내라. 이 이야기는 반복해서 저희가 알려드렸는데 이게 통화 녹취가 있다는 거예요. 통화 녹취가.
곽종근 사령관이 일단 윤석열로부터 받은 지시가 국회 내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라. 안에 있는 인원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이렇게 이제 일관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네, 이 곽종근 사령관으로부터 이제 지시를 받은 이상현 일공수 여단장이 현장에 있던 다른 지휘관과 통화한 녹취록을 검찰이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인은 그렇게 주장했는데 그러니까요. 녹취가 있는 거예요.
네.
그동안 곽종근 전 사령관은 계속 이렇게 일관되게 주장했지만 윤석열은 부인했단 말이죠.
네.
그런 지시를 한 적 없다고. 그런데 그런 지시를 곽종근이 받고 다시 부하한테 전파했을 거 아닙니까?
네.
게다가 그 상황을 전부 생중에 대해서 부하들이 실시간으로 다 들었고, 그러, 그 중에 일공수 여단장이
네, 이상현 여단장이 다른 또 지휘관에게 어, 대통령님이 문 부숴서라도 끄집어 오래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이게 검찰이 확보한 녹취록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통화 오디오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그리고 이상현 여단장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이월 삼일 내란 사흘 뒤에 제이티비씨와 인터뷰를 했는데 여기서도 같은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예. 음. 그게 특전사가 제일 전선에 있었단 말이죠. 칠공칠, 어, 특임대가 들어가고. 그래서 특전사의 입장, 거기 그 들어갔던 지휘관들의 이야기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하필이면 그때 모든 게 생중계됐고, 거기 투입됐던 인원 전원이 그걸 들었고, 그리고 저런 녹취가 있고, 특전사가 가장 최전선에서 주요 임무 종사를 했지만 이 전모를 밝히는데 가장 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게 특전사의 현장 요원들 혹은 그 중간 지휘자들 그리고 사령관이에요. 아이러니하죠. 예.
그 특히 이상현 여단장 같은 경우에는 제이티비씨와의 인터뷰에서 국회 안에 있는 인원을 밖으로 내보내라 그런 임무였다라고 진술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초기부터.
인터뷰를 했거든요. 인원이라는 용어도 여기서 정확히 썼습니다.
<laughs> 이분이 국회 출석한 여러 군인들 중에 청문회나 굉장히 많았잖아요. 유일하게 당시 눈물을 흘렸던 분이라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 영상 있나요? 예. 여러 카메라에 찍혔는데, 예.
그래서 인상적이어서 기억하는데 저분이 그분이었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엠비씨 단독으로 넘어가 봅시다. 방송사 하나씩만 해요, 단독. <laughs> 자, 윤석열은 체포의 최차도 없었다. 체포 지시를 전면 부인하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엠비씨 단독이 있었죠. 그 체포 지시가 있고 체포 명단이 나왔고 그 체포 명단은 홍장원 일 차장이 전 불러준 그 체포 명단인데, 그래서 체포했으면 이제 구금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어디다가. 구금 장소를 실제로 확인하러 간 방첩사 간부 진술이 확인됐다 이거죠.
네, 노영훈 방첩사 수사실장의 이제 검찰 진술이 확보가 됐는데 그 노영훈 수사실장이 비상계엄 당일에 여인형 사령관으로부터 지시를 받고 수방사 벙커를 직접 확인하러 갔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가봤더니 이 수방사 벙커가 구금시설로 적당하지 않아서 대신할 시설까지 준비했다라고 검찰에 진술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체포를 하니까 수-, 구금할 시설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직접 가가지고 확인했고, 그러니까 이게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줄줄줄줄줄. 당시 계엄 상황이었고 그 명령이 위로부터 내려오니까 계속 그 명령을 하달래고 위에서 끊으면 뭐합니까? 계속 이어져 있는데.
그 실제로 이 노영훈 수사실장 같은 경우에는 대신할 시설, 그러니까 수방사 군사경찰대대의 미결 수용소로 이동을 했고 거기에 있던 사람들을 다른 데로 보내서 공간까지 비워놨다고 합니다.
아, 이미 준비했구나.
네.
첫 번째 열네 명. 그 네, 열네 명을 그 수감할 시설을 확보하라 이거였다는 거잖아요.
네. 네. 서른 명이 들어갈 수 있는 시설이었고 거기에 세 명이 이제 있었는데 다른 데로 보냈고 공간까지 확보를 한 거죠.
음. 자, 근데 이걸 다 안 했다고 하니까 지시를. 자, 그리고 에스비에스 단독이 하나 또 있어요. 드론 사령부 관련된.
네.
에스비에스는 남들이 안 하는 단독을 <laughs> 가끔씩 <laughs> 한다고 하는데, 해왔는데, 이것도 남들이 안 하는 단독이에요.
네.
예.
예, 국방 전문 기자의 단독인데 북풍 관련입니다.
예.
그 북한이 지난해 시월에 우리 군이 평양에 보냈다고 주장한 무인기가 있는데 사진도 공개를 했죠. 여기에 전단통이 부착되어 있었는데 이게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진 것 같다라는 분석이 나왔었는데 우리 군이 부인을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 쓰리디 프린터가 군이 우리는 없다라고 하면서 부인을 했는데 실제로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음. 이거 중요한 단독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애초 그 드론이라는 게 우리 군이 제작한 게 맞는데, 근데 삐라 살포용으로 제작된 게 아니란 말이죠. 근데 삐라를 실어야 되잖아요. 통이 필요해요. 근데 이걸 뭐 국방연구소나 이런 기관에 요청하면 기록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보낸 걸 부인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체 제작했는데 그러는데 필요한 쓰리디 프린트가 있었다. 그러니까 쓰리디 프린트 숨긴 거죠. 이게 무슨 기밀 무기도 아니고 왜 단순한 프린터 장비를 숨깁니까? 그걸 숨겼다가 들켰다는 자체가 이걸 가지고 나쁜 짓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나쁜 짓을 들킨 거예요. 이거는 쓰리디 프린터를 구입했는데 왜 숨겼냐 차원이 아니라 드론 사령부가 이 외환유치죄에 해당되는 북풍 공작의 중심에 있었다 하는 의혹이거든요. 특검 출발하면 드론 사령부도 처음부터 다시 수사할 대상입니다. 여기는 무슨 뭘 물어보기만 하면 제한됩니다. 제한됩니다. 다 부인하고 아니라고 하는데
뭐 무인기 보관하던 창고에서 화재가 발생했던 것도 네.
그거부터 이상하죠. 그거 처음엔 자연 발화라고 그랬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진짜.
네.
거기 뭔가 들어있었을 것이고 증거 인멸을 하려고 했던 것이다. 이런 의심이 드는데 지금 이제 더 이상 수사 진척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북한에 드론을 보냈다는 것은 단순히 드론을 보낸 게 아니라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내란죄와 맞먹는 수준으로 어마어마한 죄가 외환유치죄인데 그 영역은 전혀 수사가 안 됐어요.
어디서 그런 얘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잖아요. 윤석열의 이 내란 사태 이후에 무인기 관련 뉴스가 없다.
그러니까요. 자, 그 중에 한 조각이 나온 거고 매우 중요한 조각이고 에스비에스가 이런 남들은 안 하는 단독을 합니다. 예. 칭찬 박수 드리고, 그리고 이제 넘어가야 되겠어요. 이제 시간이 박범계 의원으로부터 어, 마은혁 재판관 권한쟁의 심판 얘기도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어서 이제 이재명 대표 모실 텐데, 마치기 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윤석열 발탁을 두고두고 후회한다는 계엄 이후 첫 번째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네.
네, 찾아서 보실만 합니다. 무슨 생각을 문재인 전 대통령은 계엄 동안 했나. 어, 첫 번째 인터뷰 듣고 그거 우리랑 하시지. <laughs> 자, 하여간 어, 아주 일독 해볼 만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공지사항 하나 있다면서요.
네, 마지막으로 더불어민주당의 자체 유튜브 라이브 프로그램 블루파크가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첫 방송, 블루파크.
뭐라고요? 블루파크? 아,
줄여서 블팍이라고 하더군요.
유튜브, 그러니까 민주당 자체 채널이에요?
네.
몇 시에?
오후 다섯 시에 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민주당을 위한, 민주당에 의한 유튜브 라이브 프로그램입니다.
왜, 왜?
<laughs> 여긴 예, 우리나라 언론 환경이 너무나도 기울어져 있지 않습니까?
<laughs> 왜, 왜? <laughs> 불팍?
네, 평일 매일 오후 다섯 시에 이제 잘 될 거예요.
잘 안 될 텐데. <laughs>
한준호 최고위원이 진행을 하고요. 더 잘 되려면 그 델리민주 민주당 채널이 있거든요.
원래 있잖아요.
구독자가, 네, 구독자가 아직 삼십만 명밖에 안 돼서
아니, 그, 그 델리민주인데 왜 또 이걸 만드냐고.
델리민주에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프로그램이라고.
델리민주는 유튜브 채널이고요.
어.
블루파크는 프로그램 이름입니다.
아, 아, 프로그램.
네, 델리민주에서 하는 네.
아, 그만 얘기해, 그만 얘기해. <laughs>
어, 델리민주와 이재명 티비에서 동시 송출될 예정인데요.
어.
델리민주 많은, 델리민주 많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안 될 거예요. <laughs> 잘 안 될 거예요. 왜?
알림 설정을 하셔야 다섯 시 라이브를 바로 챙겨보실 수가 있겠죠?
음. 우리가 그때 홍사훈 쇼하고 또 경공 라이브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안 될 겁니다.
블루파크 화이팅! <laughs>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겸손은?
델리민주와 이재명 티비 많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힘들다 안귀령이었습니다.
내가 정권 잡은 거기는 완전히 무사하지 못할 거야. <laughs>